우리 양수남 대표님은 서초 지역에서 정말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 같은 대표님이신데, 이 대표님이 본인의 꿈을 BNI에서 이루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양수남 대표님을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BNI 가족 여러분. 행복은 어디에 있을까요? 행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수아스티, 산스크리트어로 행복을 뜻하는 디자이너 핸드백 브랜드 수아스티 양수남입니다. 저는 BNI 입회한 지 14개월 차 되었고요. 서초 챌린지 챕터 부의장을 맡고 있고 차기에는 의장을 맡아 한 걸음씩 성장하고 있습니다. 입회 3개월 차 때부터 그린라이트를 유지하고 있고 입회 10개월 차에 골드클럽 멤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서초 런칭 메이저 챕터 ambassador와 글로벌 비즈니스 커뮤니티 GBC 위원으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저희 BNI 성공 스토리를 나눌 수 있어 정말 감사하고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수아스티 BNI에서 기적을 만나다란 주제로 저희 스토리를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제 소개를 간단히 하면 저는 학부와 대학원에서 섬유 디자인을 전공했고 졸업 후에 한세실업 등 무역회사에서 해외 영업직에 근무하며 나만의 브랜드를 만들고 싶은 열망이 생겼습니다. 2012년 성수동에 수아스티를 런칭하였고 2013년 현대 신세계 롯데백화점 입점하며 전국을 돌며 콘서트 하듯이 백화점 팝업 스토어를 진행하며 내실을 쌓고 있습니다. 핸드백 브랜드 특성상 대기업 명품 브랜드와의 경쟁 속에 13년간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건 바로 고집스러운 퀄리티를 통해 수아스티의 찐 고객이 되어준 분들 덕분인데요. 수아스티의 강점 포인트는 바로 커스터마이징입니다.
어?
고객 니즈에 맞는 textile printing을 자체 제작해 수아스티가 보유한 전사 프린팅기를 활용해 원하는 어떤 이미지나 디자인의 프린팅이 가능합니다.
어. 어.
그리고 아티스트 콜라보 제품으로 새로운 가치 창출을 하는 브랜드입니다. Why not BNI? BNI 가입을 망설이는 것은 나의 성장을 망설이는 것과 같습니다. BNI 가입 후 수많은 대표님들이 수아스티 제품을 referral 주시고 T2로 소개하며 걸어다니는 광고 모델이 되어주시고 계십니다. 내가 누군지 알고 싶으면 내가 자주 만나는 5명의 평균을 보면 된다고 하잖아요. BNI에는 기버스게인이 장착된 대표님들이 편한 오지랖으로 나의 사업을 누군가와 연결시켜 주려 하고 이른 아침 모여 건강한 비즈니스 네트워킹을 하는 조직입니다. 게다가 weekly와 피처 one-to-one을 통해 나의 speaking 실력까지 꾸준히 향상되고 다른 대표님들의 weekly를 통해 아이디어까지 뿜뿜 얻게 되니 이보다 좋은 비즈니스 네트워킹이 있을까요? 제가 이번 석세스 포럼을 준비하면서 지난 BNI 입회 1년간을 되돌아보다가 작년 1월 달에 쓴 vision board를 찾게 되었어요. vision board에는 제가 이루고 싶은 버킷리스트가 적혀 있는데 그중 제가 이룬 것들이 많아 신기하고 뿌듯했습니다. BNI 입회하고 제가 visitor로 초대했던 분이 약 25분이고 그중에 입회하신 분이 6명으로 BNI 10개월 차 골드 멤버가 되었는데요. 골드 멤버는 비단 6명을 가입시켰다는 의미뿐 아니라 6명의 저를 든든하게 지지해 줄 수 있는 조력자, 사업 파트너가 생겼다는 의미와도 같습니다. 그분들이 BNI에서 행복하게 인적 네트워킹을 쌓으시고 referral을 주고받으며 성장하시는 모습을 볼 때 제 자신의 일처럼 행복한 마음이 드는 것을 보면 BNI를 통해 인연을 맺고 사업 동반자를 넘어 진정한 벗을 만날 수 있는 곳이 BNI인 것 같습니다. 제가 BNI를 통해 만난 기적에 대해 궁금하신가요? 네, 저는 글로벌로 진출하고 싶은 첫 번째 국가가 바로 일본이었는데요. 그 꿈이 GBC에서 만난 윤치웅 대표님을 통해 기적이 되었습니다. 작년 내셔널 컨퍼런스 때 일본 앤디님께서 방문한다는 것을 알고 앤디님의 공항 픽업 드라이버를 자처했고, 그렇게 공항을 나가면서 자연스레 일본 앤디님과 많은 대화를 할 수 있었고, 윤충 대표님이 통역을 해주시며 대표님과도 비즈니스 관련 많은 대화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그 one-to-one을 통해 신뢰가 쌓이며 일본 긴자 마루이 백화점을 연결해 주셨고, 작년 12월에는 꿈에 그리던 일본 백화점에서 첫 팝업 스토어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때 많은 BNI 일본 대표님들이 저희 수아스티 팝업 스토어를 방문해 주셨고, 그걸 계기로 저는 일본 신주쿠에 있는 한복 편집샵에도 입점을 하고, 얼마 전엔 일본에서 만난 BNI 재팬의 그린그린 한국 레스토랑 대표님께서 또 럭셔리 편집샵을 연결해 주셔서 그곳도 이제 입점 준비 중입니다. 저는 BNI를 통해 일본, 필리핀, 대만 등 다양한 국가의 대표님들과 진짜 비즈니스 네트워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BNI를 통해 가치 있는 콜라보레이션을 하고 있는데요. W챕터 정희영 대표님 갤러리 엘리에 위치한 편집샵에 입점하며 갤러리 엘리 많은 작가분들과의 콜라보를 통해 또 한 번 성장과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외 협력방에서 만난 맥스챕터 성수경 대표님께서 10년 전 현대무역점에서 수아스티 지갑을 구매해 잘 사용 중이시라며 one-to-one을 신청해 주셨고, 그렇게 대표님을 만나 라틴내 밀도 작가님과의 아티스트 콜라보 가방을 만들게 됐는데요. 이민자의 삶을 심도 있게 다룬 훌륭한 작가분과의 콜라보 기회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인도네시아로 많은 대표님을 연결해 주고 계신 허재영 대표님과 신현우 대표님을 통해 아파트 소주 대표님과의 콜라보로 아파트 소주 키링, 건물주 키링 등을 만들어 부자 되세요라는 메시지를 담은 가치 있는 제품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또한 오경섭 디렉터님의 연결로 동북아 최대 리조트로 도약하고 있는 인스파이어 명품 편집샵 입점도 조율 중에 있습니다. 이처럼 나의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내어 도전하고 성장할 수 있는 플랫폼이 바로 BNI입니다. 네, 챌린지 챕터 24년 베스트 referral 사례로 저희 이화진 대표님이 만들어주신 장표인데요. 홍대 수아스티 스토어 오픈까지 인테리어에 이종욱 대표님을 비롯해서 여러 대표님들의 협력과 도움으로 짧은 기간 만족스러운 수아스티 샵을 오픈할 수 있었습니다. BNI가 아니었다면 발품을 팔아야 했을 것을 생각하면 굉장한 레버리지 효과를 누리고 있습니다.
여러 대표님들과의 협업으로 수아스티 샵을 오픈하며 제겐 또 다른 꿈과 도전이 생겼습니다. 바로 한국뿐 아니라 일본, 유럽, 미국 등 진출하고 싶은 국가의 BNI 멤버분들과의 협력으로 한국의 명품 브랜드 수아스티, BNI와 함께 글로벌 매장 100호점을 오픈한다입니다. 네, 그렇게 완성된 수아스티 홍대점, 네, 홍대점 놀러 오셔서 one-to-one도 하시고 홍대의 젊은 분위기도 한껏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의 마지막 BNI에서 만난 기적인데요. 잠깐 눈을 감고 음악을 감상해 주길 바라겠습니다.
가슴으로 툭툭 비가 내린다 툭툭 젖은 가슴을 이내 잠잠해지고 그게 가슴 한 구석에 들어서 깊은 숨이 내려앉는다.
네, 3년 전에 저는 엄마가 떠나시고 차오르는 그리움을 글로 썼는데 라인 챕터 작곡가이기도 한 윤치용 대표님을 통해 그리움을 쏟아낸 글이 노래가 되는 기적을 만났습니다. BNI에서 만난 세 번째 기적 바로 꿈과 치유의 시간입니다. 마음의 주름이란 이 노래의 감성을 고스란히 담아주셨고 저의 그리움과 슬픔이 곡으로 승화되는 감동을 통해 마음의 치유가 일어났습니다. 올해 목표 중 이 노래를 음원으로 발매하는 것인데요. 멜론에 발매되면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처럼 저는 14개월 전 BNI를 만나지 않았다면 이룰 수 없었던 기적을 만났습니다. BNI에서의 1년은 제게 무한한 가능성을 열어준 시간이었고 나의 한계를 한정짓지 않고 배우고 성찰해 나간다면 여러분들이 닿고자 하는 꿈이 꿈이 아닌 어느 순간 현실이 되는 기적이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요즘 최고 수아스티 히트 아이템인 친환경 타이백 소재의 깃털처럼 가벼운 위빙 포인트백입니다. 인스타 친구로 인연이 돼 흔쾌히 모델이 되어주신 안월동 대장님, 슈퍼모델 시연님, 그리고 챌린지의 금손 포토그래퍼 최재인 대표님을 통해 제가 딱 원하던 수아스티 감성이 담긴 사진이 선물처럼 왔습니다. 네, 보이는 QR코드를 스캔해서 수아스티 인스타그램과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팔로우를 부탁드리고요. 선착순 5분께는 제가 수아스티 선글라스 케이스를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지금 채팅창은 보이지 않지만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수아스티의 뜻은 무엇일까요? 네, 수아스티의 뜻을 맞춰주시는 첫 번째 대표님께 지금 사진에 보이는 수아스티 히트 아이템 위빙 포인트 백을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BNI와 함께 성장하는 저의 꿈은 BNI 많은 대표님들과의 협업으로 큰 보폭으로 성큼성큼 나아가고 있습니다.
BNI 활동을 통해 나의 한계를 뛰어넘고 성장하여 원하는 꿈에 닿는 기적을 꼭 만나보시길 소망하겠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